지훈 씨는 주말에 데이트하러 많이 가죠?
네네, 많이 가요.
가면은 이제 뭐 외곽이나 강원도, 강화도 이런 데 많이 가잖아요. 그때 조금 특이한 광경 같은 거 볼 텐데 정말 저런 곳에 왜 카페가 있을까? 저렇게 큰 카페가 돈이 될까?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까? 이런 고민 안 해봤어요?
외곽으로 갈수록 큰 카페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좀 신기하죠?
네.
아니, 서울에서도 요즘 카페가 잘 안 된다고 창업하면은 망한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저런 산골짜기에 작게는 뭐 100평, 크게는 500평, 1000평 이런 카페들 보이잖아요. 초대형 카페들은 사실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오픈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부분을 지금 오늘 중요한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2026년도가 되면서 대형 카페에 대한 큰 이슈가 발생을 했습니다. 사실은 초대형 카페들이 세금의 혜택을 받기 위한 목적이 가장 커요. 불법은 아니지만 편법에 가까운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우리나라는 특히나 상속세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 얘기들은 좀 많이 들어봤죠. 그런데 그 상속세가 특히나 부동산에 부담이 되게 크거든요. 우리나라의 상속세는 과세 표준이 30억 원을 넘어가면은 최고세율 50%를 적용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한테 100억을 상속을 받았다. 그러면 최고세율 상속세로 50억이나 세금을 내게 되어 있어요. 자산가 입장에서는 그 정도 상속세에 정말 부담이 되는데 사실 이 상속세를 줄이거나 안 내기 위한 목적으로 초대형 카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인큐베이팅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상담들도 많이 받게 돼요. 왜냐면 외곽에 500평, 1000평 이런 카페를 오픈하는 것도 사실 기업을 하나 세우는 건데 쉽게 되진 않으니까요. 그러면 그 카페가 어떤 세금을 절약을 해주냐? 바로 가업상속공제입니다. 자, 가업상속공제란 우리가 보통 가업을 물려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가업을 물려받으면은 나라에서 아, 이거는 가업이기 때문에 그 가업을 잘 이어나갈 수 있게 세금을 많이 할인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업을 상속받게 되면은 세금 혜택이 굉장히 큰데요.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보면은 제18조에 규정된 제도입니다. 피상속인이 10년 이상 운영한 가업은, 그러니까 이 가업은 그냥 가업을 이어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10년 이상을 운영을 한 가업이어야 됩니다. 그런 가업이라면 최대 600억 원 정도까지는 가업으로 인정을 해주고 상속 재산에서 빼주는 제도인 거죠. 10년 이상 운영한 가업이어야 되는데 가업을 물려받고도 7년 이상을 더 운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자산가의 입장에서 내가 그냥 돈을 상속하는 게 아니라 가업을 상속을 하려면 첫 번째로 운영이 편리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 가업을 인정받아야 됩니다. 가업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일반 카페로는 인정을 못 받아요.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조업 가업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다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내가 상속세를 할인받기 위한 목적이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모르는 자녀에게 목공회사라든지 시멘트 회사라든지 이런 걸 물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을 돌리는 곳이 만만한 카페인 거죠. 그런데 일반 카페, 휴게 음식점으로는 가업으로 인정을 못 받습니다. 가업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제조업이나 관련된 업종을 만들어야 되는데 가장 만만한 제과제빵을 하게 되면은 가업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외곽 쪽에 있는 초대형 카페는 제과제빵과 카페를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외곽에 많은 곳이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그러면 베이커리 카페를 할 때 어느 정도의 절세 효과가 있느냐? 만약에 100억 원의 규모의 외곽 부지를 보유했을 때 부동산으로 그냥 상속을 하게 되면은 세금을 약 한 50억 원 정도를 내겠죠. 그런데 큰 부지에 약간의 빵 제조시설 그리고 제과점 업종을 등록을 하면 그 카페를 10년간 운영을 했을 때 그 땅과 그 베이커리 카페를 상속받은 자녀는 최대 600억 원까지 인정을 받고 세금에 대한 부담이 대폭 감소를 하겠죠. 그뿐이 아닙니다. 세금만 감소가 될까요? 상속받는 동안에 10년, 운영하는 7년 동안 땅값은요. 땅값은 또 어마어마하게 상승될 수가 있겠죠. 일석이조인 겁니다. 땅에 대한 투기도 하고 세금도 절약을 하고, 사실 우리 같은 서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약이 오르는 제도이기는 하죠. 그런데 2026년도 이번 정부가 여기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한 이야기는 사실은 다 아는 내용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는 대통령께서 방금과 같은 초대형 카페의 상속세를 편법으로 면제받고자 하는 것에 어떠한 제재를 하라고 지시를 했어요. 어떤 제도가 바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옛날과는 좀 다른 분위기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떠한 제도로 바뀌는지, 프랜차이즈 회사에 또는 외식 업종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제도가 바뀌게 되면 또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장백TV였습니다.